저희는 오늘 텔레스트레이션이라는 게임을 해볼 건데요. 일단 저희 소개를 한 분씩 돌아가면서 간단히 해볼게요.
저는 현대미술과 18학번 김란경입니다.
그림 잘 그리시나요?
그림을 포기했습니다.
어? <laughs> 저는 시각 디자인 전공 17학번이고요. 저는 실기를 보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교수님이 봐도 어쩔 수가 없어요.
어, 저는 현대미술 전공 1학번 백지연입니다.
그림 잘 그리시나요?
어,
잘 그립니다.
오!
어, 저는 현대미술 전공 18학번 김결애입니다.
그림 잘 그리시나요?
저보다 잘 그려요.
오! 이제 텔레스트레이션 게임을 시작을 할 건데요. 먼저 앞에 이름을 적어주세요. 그리고 이 카드로 제시어를 정하는 거예요. 한 장씩 드릴게요. 자, 보이나?
1?
1번이 나왔어요. 여기 맨 첫 번째 페이지에 정답 제시어를 쓰면 됩니다. 제시어를 쓰셨으면 다음 장을 넘겨서 그림을 그려주면 돼요.
아직이요.
자, 모래시계 얼마 남지 않았어요.
어떡해.
다 그리셨으면 다음 장을 넘긴 채로 그 다음 사람한테 넘기면 됩니다. 제시어는 음, 아, 나 이거 한 번도 안 그려봤는데.
어떡하지?
짜잔, 응? <laughs> 이건가? 자, 다 쓰셨으면 맨, 맨 첫 번째로 덮으시고 본인에게 돌려주시면 됩니다.
두둔. 네.
답은 목도리 도마뱀?
너무 어려워.
두둔 에?
목소리도 여기 있어, 여기 있어.
목도리가 없는데? 맹꽁이?
이게 너무
맹꽁이가 뭐야?
맹꽁이는 개구리 아니에요?
세상에.
이게 맹꽁이냐고!
애벌레 아니야, 애벌레.
아니 어떻게 목도리 도마뱀이 애벌레가 될 수가 있어? 홍학?
아, 어,
어, 어, 홍학은 원래 한쪽 다리 이렇게 들고 있지 않나요?
아, 이게 꼭 맞아.
맞아. 어,
백조!
사실 백조.
그 백조를 보고 백조!
너무 백조 잘 그렸어.
야, 너무 잘 그렸다. 잠깐만.
자, 그래서 정답은 백조였다고 합니다. 짜잔.
예?
어? 아.
답을 이상하게 써야지.
네, 저는 답이 뭐였냐? 엑스레이. 그래서 제가 그린 게 이거였어요. 자, 그래서 엑스레이를 영어로. 오.
어,
그래서 오.
어,
근데 이거 잘하면 그냥 해골이라고 쓸 수도 있겠다.
네.
과학실 해골. 아보카도.
이건 좀 이지 이지 했죠.
음흠. 오, 아보카도. 따단.
오, 잘
처음으로 정답이 나왔습니다. 정답 백설공주.
진짜 잘 그렸죠?
잘 그려, 진짜 잘 그렸다.
진짜 잘 그렸죠?
오, 진짜 잘 그렸어, 역시.
역시 미대생.
맞아.
이거 독약이에요?
오, 맞췄어.
오, 좀 어려운데. 아, 이게 <laughs> 이렇게 생기지 않았는데. 자, 이렇게 했습니다.
두둔.
정답은 현금 인출기. 아, 그래서
진짜 잘 그렸지?
오, 진짜 잘 그렸다.
진짜 잘 그렸지?
오, 잘 그렸어.
이거 보고 딱 봐도 나 지금 은행 왔어.
나도 이거 ATM.
와,
야, 이게, 뭐- 이거 그거잖아. 주차, 주차 요금
오, 진짜,
아.
정산.
진짜 그건 줄 알고, 어, 진짜 정상인 줄 알고.
주차 요금 정산.
아니, 나 ATM을 안 쓴 지 너무 오래돼서 어떻게 생겼는지 좀 까먹었어. 그래서 여기 돈 나오는 걸 표시를 했잖아요. <laughs> 과연. 오, 근데 맞췄어!
말도 안 돼.
바로바로 불개미였습니다.
개미가 없던데요?
이렇게 그렸어요.
이거 잘 그렸다. 이거 진짜 잘 그렸다.
불개미, 불타는 개미. 그래서 와, 진짜 불타는 개미라 썼네.
그치?
개미가, 없- 아, 개미가 있었어!
에? 여기 있네.
개미가 있었어!
한다. 그래서 답은 모닥불.
어머, 어머, 어머. 아니, 잠깐만.
전 이거 해도록 하겠습니다. 짠.
디테일도 그려줄게. 기다려.
맞출 수 있겠지.
오, 나 근데 이거 맞출 수 있을 것 같은데? 이거 아닐까요? 아니다, 아니다. 이거 그거다. 도대체 뭐야? 틀려도 돼요, 틀려도 돼요. 자. 오. 시간이 다 돼가고 있습니다. 에? 이게 뭐예요?
음, 이거 맞출 수 있을
이거 진짜 뭐지?
이게 뭐야?
아! 오케이. 이거 아닐까요? 어학연수였어요. 그런 거 본 적 있으세요?
어디? 어학연수가? 어학연수가 어딨어요?
어학연수 어떻게 그렸나? 이렇게.
이게?
아, 와. 비행기 타고 어딜 가는데 이 사람이 생각하는 게 이렇게 대화하고 있잖아.
네?
무인도
아, 너무 웃겨.
그래서 네! 물병 보내는 거.
물병이야, 물병이야.
<laughs> 과연 표류? 어학연수가 표류가 됐어. 피카소.
와, 이게 왜 피카소인지 잘 모르겠어.
오.
여자를 끼고 있고, 여자 끼고 있고, 눈, 코, 입.
여자를 끼고 있고. 역시, 역시 우리 현대미술가.
진짜 현대미술적인 그림이네요.
현대미술가.
자, 피카소? 오. 이렇게 그렸어.
어때요? 우는 여인이랑 똑같지 않아요? 아, 근데 첫 번째, 첫 번째 그림도 우는 여인이랑 똑같아.
이걸 맞히네?
봐봐, 우는 여인이랑 똑같은.
음, 이건 잘 모르겠는데. 숨바꼭질. 그래서?
이거 너무 웃기다.
이거 약간 옛날 야후꾸러기 플래시 게임 감성인데. 그래서 정답은?
정답도 맞췄어.
오, 맞았어, 맞았어.
야, 잘 그렸다.
귀엽죠?
아, 하나, 둘, 셋, 넷.
오, 숨바꼭질 맞았습니다.
아,
나폴레옹.
너 알았어?
그래서 이렇게 그렸는데 이거 공룡 아니야? <laughs> 이게 말이야?
아, 말을 못 그리겠더라.
제가 맞췄습니다.
어.
그 다음. 오, 자물쇠 같은 걸 <laughs> 머리에 메고 있어.
오, 완전 잘 그렸다. 누가 봐도 나폴레옹.
와! 짠, 이겁니다. 짜란. 짠! 에? 이게 뭐지? 이건 거 같은데 이렇게 쉬운 제시어를 선택했을 것 같지 않은데. 제 제시어는 바로 장동건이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장동건을 그렸어. 장동건! 맞았어요.
우와, 우와.
장동건. 자, 네? 뭔가 많이 생략됐는데.
아니,
불 쾌남이라는 거야, 불쾌남이라는 거야.
너무 진해. 아니, 근데.
장동건이라고.
장동건이잖아요. 죄송합니다. 정답이 제.
제시어는 바로 탑골공원? 이렇게 그렸어.
여러분 보세요. 탑골 모자 쓴 아저씨들이 이거 장기 두는 모습이고요.
장기였어, 이게?
공원이
이걸 보고 고리, 고구려 시대인 줄 알았어. 이 깃발이
나무 나무.
불판 같잖아.
그
당연히 바비큐인 줄. 이건 뭔가요?
떡갈비.
자, 정답은 비빔밥?
그래 떡갈비가 들어가 비빔밥 이런 거 같아.
비빔밥. 전 이걸 하겠습니다.
네?
음,
사실 내 체감만 느끼고 있어.
짠, 짠.
두근 두근두근.
에? 이게 뭐지?
네?
비듬, 어?
오.
아, 솔직히 이건 비듬 인정.
와 이거 진짜 잘 그렸다.
비듬, 오. 이렇게 그렸는데? <laughs> 아니, 이거 누가 봐도 너무 술 취한 사람이 해롱해롱하는. 정답은? 미녀?
미녀예요? 어.
오, 모델.
야, 진짜 짧은 시간 안에 엄청 잘 그렸다. 야, 너 현대미술가로 편입할 생각 없니?
갑자기?
Run away.
런웨이, 아, 아쉽네. 제 제시어는 전기의자예요. 전기의자 같지 않나요?
음.
어, 전기의자 같대.
어?
전기의자! 오!
여기 전기가 안 흐르잖아요.
근데 약간 뭔가 생략되긴 했어. 뭔가 빠지직하는 게 있어야 되는데. 진짜. 자, 이렇게 텔레스트레이션을 다 해봤는데요. 어떠셨나요? 재밌어 보이셨나요? 미대생에 대한 환상 깨지셨나요? <laughs> 미대생이라고 다 그림을 잘 그리는 건 아니다라는.
교수님 죄송해요.
그리고 자- 그림을 잘 그리는 사람도 텔레스트레이션 앞에서는 다 무너질 수 있다.
이거 되게 공정한 게임인 것 같아요.
그쵸. 이게 더 많은 사람이 하면 재밌을 텐데 아쉽게도 5인 이상 집합 금지 명령을 저희가 따르기 위해서 4명이서 한번 해봤습니다.
이거 여덟 명 되는 거죠.
8명까지, 8명까지 할 수 있어요.
이거 진짜 재밌을 것 같아. 진짜 재밌을 것 같아.
음, 다음에 어떻게 코로나가 좀 괜찮아지면 8명 편으로 돌아오도록 할게요. 그럼 여러분들 종강도 잘 버티시고 방학 때 만나요. 안녕.